어, 이 양띠분들한테 좀 합이 드는 거는 어, 돼지띠, 토끼띠 이렇게 해묘미가 합이 들은 띠고 합이 들었다고 하면은 그래도.
음. 돼지띠, 토끼. 네.
안녕하세요. 인천의 금대신당입니다.
반갑습니다, 선생님.
네.
네. 오늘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에 우리 양띠한테 어떤 띠가 좀 돈과 복을 가져다주는 귀인띠일지, 어떤 띠를 잘 이용하면 좋을지 또 한번 알려주시면 또 감사하겠습니다.
음, 양띠에게 나한테 뭐 귀인이 되는 띠, 뭐 좀 나한테 안 좋은 띠, 요거를 좀 해를 주는 띠, 요거를 좀 살펴보기 전에 올해 서른세 살 신미생 양띠는 올해 정말 조심을 해야 돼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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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사람의 배신수, 사람의 사고수, 배신수 요런 게 좀 비춰주고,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쌍수의 나이가 들었을 때 조심하란 말을 많이 해주거든요.
음. 음. 음.
그러니까 요 서른세 살 신미생 여러분들 좀 올 한 해에 여러모로 조심을 하시고요.
음.
사람의 배신수가 든다고 하니 그런 것만 조금 조심을 하라고 서른세 살 분한테 조금 일러드렸고요.
음.
어, 이 양띠분들한테 좀 합이 드는 거는 어, 돼지띠, 토끼띠 이렇게 해묘미가 합이 들은 띠고 합이 들었다고 하면은 그래도 별로 부닥치지 않아요.
음. 돼지띠, 토끼띠. 어. 네. 어.
크게 부닥치지 않는다는 소리야.
아. 네.
합이 들었다는 거는 뭐 그 사람한테 꼭 도움을 받는다는 게 아니라 크게 부딪히지 않고 또 유하게 넘어갈 수 있고 내 뜻을 잘 받아줄 수 있고 관철시킬 수 있는 사람들이라고 해서 합이 든 띠를 지, 음, 짚어주는 거고요.
음.
도움을 받는 귀인띠는 어, 돼지띠, 응.
돼지띠.
그리고 뱀띠.
뱀띠.
음, 양띠한테 조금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돼지띠와 뱀띠로 보이는 거거든요.
오. 네. 네.
요렇게 도움을 받는 거는, 어, 금전적으로 뱀띠, 돼지띠 다 좋아.
아, 금전적으로?
금전적으로도. 어, 내가 영업을 펼치는데도 요런, 만약에 영업을 하시는 분이나 사업을 하시는 분, 이렇게 두 띠를 공략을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오. 음.
이렇게, 음, 그렇게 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귀인의 띠가 있을 때는 여러분, 이렇게 얘기를 짚어서 해줄 때에는 내 띠만으로, 띠만으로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.
음.
지금 띠만으로 얘기를 할 때에는 요런 띠를 좀 공략을 하시면 영업을 하시든 보험을 하시든 하는 분들한테는 이렇게 도움을 좀 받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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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내가 영업을 했으면 좋은 영업의 기대치를 바랄 수도 있고 요럴 수도 있는데, 요 분들, 어, 돼지띠, 뱀띠, 어, 양띠는 그런 분들한테 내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띠가 되니, 그래도 영업 사업 하시는 분들은 각별히 신경을 써서 이분들한테 금전의 운기도 좋고요.
음. 음. 돼지띠, 뱀띠. 음. 음.
내가 영업을 한다, 영업의 운기도 좋아요. 내가 뭐지, 앞으로 사람을 뭐 밑으로 사람을 놓는다든가 이런 띠를 내가 밑으로 두고 있는다면 오히려 나한테 더 도움이 되고, 어, 내가 그래도 하나 벌 거를 하나 반을 더 본단 말이야.
음. 그쵸, 그쵸. 음. 음. 음.
이렇게 될 수 있을 때 요런 사람들을 또 사람 내 밑으로 또, 어, 양띠분들은 요런 사람들을 내 밑으로 둔다 그러면 또 나한테 수족과 같은 사람들이 되겠죠.
음. 음.
그러니까 그거를 항상 생각을 하시고, 아, 요런 띠가 나한테 올해는 들어와 있으면 내가 그래도 금전적으로든 좀 일을 하는데 수월하고 마음을 맡겨놓고 할 수 있겠다 하는 부분이 있으니 이분들한테 도움이 어, 받을 수 있는 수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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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또 이렇게 조금 조금 조심하라 하는 띠예요.
네.
서로 이거는 안 맞는 상충이라는 거는 소띠.
소띠랑.
어, 소띠랑 상충이 들어있어.
아.
그래서 의견 대립이 불, 막 서로가 불만이야.
음. 음.
그러니까 의견을 이렇게 좀 얘기를 좀 잘해서 풀어가면 되는데, 아우 나는 내 의견 얘기하고 얘는 얘 의견 얘기하고 그래서 소띠들도 고집 장난 아니거든.
음.
근데 양띠도 내가 항상 얘기하죠.
음. 음.
양의 탈을 쓴 늑대라고 얘기해.
음.
이 사람들도 고집 장난 아니야. 마음은 너그럽고 남한테 베풀기는 하네. 하는데 내 고집만큼은 내세우고 가고 내 뜻은 항상 이렇게 서 있는 사람들이거든.
음. 음.
소띠랑 그래서 부딪혀 놓으면 깨지는 수란 말이에요.
네.
어, 그래서 의견 대립을 좀 웬만하면 하지 말고 어, 안 하고 넘어갔으면 좋겠어요.
아. 음. 음.
그리고 또 개띠.
이렇게.
음, 개띠하고도 또 이러쿵저러쿵 안 맞아. 뭔가를 난 저 사람이랑 있으면 뭔가 기가 빠지는 것 같아. 뭔가 난 저 사람이 나한테 아, 저 사람 말하는 것도 마음에 안 들고 저 사람 왜 이렇게 기가 셀까 막 이렇게 느껴지는 게 또 개띠란 말이야.
아.
그러니까 그런 띠를 내가 생각을 하고 있다 보면 아, 나 내가 저 사람이 그래서 그렇구나.
음.
이 사람이 띠나 오행이나 이걸 무시를 못 하거든요.
음. 그쵸. 음.
정말 무시를 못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짚어주는 게 개띠, 소띠, 의견 대립하지 말라는 거야.
음. 음. 음.
그리고 되도록이면 말을 해서 풀어가라는 소리거든요.
음.
뭐 그냥 대립해서 그냥 쾅 하고 부딪혀서 깨지지 말고 좋은 방법들이 이 양띠들 말들 또 잘하거든요.
음.
언변이 또 좋아요.
음. 음.
그러니까 이 사람들이랑 얘기를 하면서 그래도 좀 음, 융화를 시키고 이렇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겠나. 나랑 안 맞는 띠라고 해서 아이 무슨 나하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이분들하고 또 얘기를 하다 보면 또 뭘 하다 보면 또 맞아가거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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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, 그러니까 너무 아니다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요.
음.
선입견은 안 가지시는 게 좋고요.
음.
단지 조금 조심을 하라는 걸 여러분한테 일려드리는 드리는 거니까 그것만 조금 아시고 어, 머릿속에 기억을 하셨다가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음. 음. 음.
일도 사업도 영업도.
그럼 아무래도 오늘 말씀해 주신 게 띠만 보고 서로의 띠만 보고 말씀해 주신 거잖아요.
네.
그럼 이렇게 띠에서 잘 맞더라도 아니면 띠에서 안 맞더라도 생년월일을 다 넣고 보면은 이게 아예 뒤집어질 수 있는 거죠?
음. 아우 당연하죠.
음.
물론 그 뭐 상충이 들었든 상파가 들었든 뭐 원진이 들었든 간에 나한테 도움이 되는 사람 분명히 있습니다.
음. 음.
그렇다고 다 조심을 해야 되는 건 아니거든요.
음.
그래서 사주가 있는 거예요.
음.
사주가 있는 거고 신점을 보더라도 사주는 있는 거거든요.
음.
그러니까 그걸 봐서 나하고 나한테 또 뭐 상충이라도 도움이 되는 사람 있을 수 있어요. 어, 그러니까 어, 각 음, 가운데 계시는 분들하고 상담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음. 음. 알겠습니다. 오늘 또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.